혹시 최애가 다원이세요?
아, 네, 맞아요.
혹시 이거는 어디 가서 마법을 보여줄 수 있어요. 자, 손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있다. 자, 예삐! 어?
와! 와! 뭐야?
이게 뭐야?
인성이 나왔어요.
늑대가 먹어놨어! 마지막에 찾아와준 인성. 제 마술이 끝났어요. 제 마술 실패. 근데 너무 당황스럽네? 갑자기 나 당황했어. 당연히 다원일 줄 알고 열었는데. 여러분, 여기서 교훈이 뭔 줄 알아요? 그래서 도박은 안 되는 거예요. 여태까지 다 됐다고 해서 그 다음에 될 것 같죠? 9개의 다원이 나왔으면 그 다음에 뭐가 나올 거라 생각했어?
다원이.
근데 인성이가 나왔잖아요. 다시 다시 잊어주세요. 찬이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요!
찬이 좋아하세요?
네.
제가 찬이 포카를 뽑아드리겠습니다. 찬이 원하시면 소리 질러! I say 찬, you say he.
와우!
찬, 찬.
히.
오케이. 자, 가볼게요. 찬이가 2개 나왔기 때문에 지금 세 번째도 찬이가 나와야 돼. 자, 보이시죠? 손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 둘, 짜잔! 보셨죠?
우와!
하나도 안 재밌어. 이거는 로운 뽑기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 다원 아닌 거 뽑기가. <laughs> 다시. 자, 속상해하지 말고 바로 나인 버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막 이쁜 색깔은 아닌데 안에 사진이 이쁘네.
바꾸시겠습니까?
아니. 휘영? 휘영.
좋겠다.
누구야?
유태양이야! 아니, 운명 아닐까요? 죄송해요.
근데 득영이가 항상 뭔가 포카 뽑으면은 태양이 많이 나왔어.
기억나? 나 처음 국가 입어볼 때 유태양이었어.
맞아.
나 어때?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laughs>
누구한테 물어본 거야? 물어본 거야?
오빠한테 물어본 거지.
아, 저한테요?
오빠한테 물어본 거야. 오빠한테 물어본 거야.
아, 좋아, 나는.
혹시 유태양 포카 가지고 싶은 분들 있으면 저한테 오세요. 제가 유태양 뽑아드릴게요.
휘영.
저는 영미. 재윤이다. 아, 이거 얼마만에 재윤인가요?
찬이.
에버라인에서 시키신 분들 다 저 같았나요? 이렇게 재미없는 앨범 깡 처음이에요.
아까 마술쇼 했는데 틀린 게 제일 재밌었어.
<laughs> 다원 9개 나와서 당연히 다원인 줄 알았는데 아닌 거. 나 본 거 같은데? 재윤이었던 거 같은데? 봐봐. 맞지 맞지?
재윤이네. 재윤이네.
아!
로운이야?
아!
아, 무슨 맨날 내기하면 득영이가 다 이겨.
아! 마라샹궈!
아, 그래도 이게.
아, 기분 좋아요. 근데 오빠 혹시 모르지? 이 다음부터 재윤.
재윤!
오.
나는 재윤이 시스루 입은 게 참 좋더라.
야. 제가 그래도 뽑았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나는 오늘 그냥 나왔다는 사실만으로 기뻐.
아, 근데 그래 나도. 그리고 똑같은 게 아닐 수 있겠다는 그 희망. 뭔지 알지?
맞아.
이제 나이는 좀 까볼 기분이 난다.
맞아.
이거는 유태양.
일단 휘영. 휘영 이거 되게 잘 나온 것 같아.
진짜 잘 나왔지?
요즘 코가 좀 많이 이쁜 것 같아. 누구야?
오빠? 양빈.
영빈?
잠깐만, 저희 이번에 굉장히 다양하게 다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
다원이다!
다원!
다원 안 나왔었어.
맞아. 9명 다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
그니까 다 다르게 나왔어요. 6명 나왔어요.
6명 다 다르게 나왔어.
이게 작전인 거야.
어떤 작전?
몰라. <laughs> 몰라.
<laughs>
그럼 이제 안 나온 애가 찬이랑 인성, 주호?
응.
이번에 유태양이 몸이 너무 좋아가지고
태양이가 운동을 원래 하는 멤버예요?
아닌 줄 알았는데 모르겠어요. 이번에 몸을 키운 것 같은데?
오, 로운! 로운 좀 다른 것 같은데?
다른 것도 저 인성 나왔어요.
오.
그러네. 다 다른 게 나왔네.
오.
아, 다 다르니까 이렇게 재미가 있는 걸. 예?
오, 영빈.
너무 잘생겼어요. 전 포카 영빈이에요.
오, 이거, 일단 이거 다원.
오빠가 꼭 찬이나 주호가 나와야 해. 한 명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 다원이. <laughs> 왜 그래? <laughs> 그럴 수 있지. 로운이다. 저 로운이 이거 다 나온 것 같아요.
오, 세트로 다 나왔네.
응.
마지막 등이가 까주세요.
찬이나 주호면 좋겠다.
등이 잘생겼.
주호다!
오.
주호예요! 찬이 빼고 다 나왔네.
그러네. 이번에 티어드랍 무대 중에 이 부분이 제일 좋다.
영빈 솔로.
영빈 솔로?
응.
마지막에 그 후렴 부분.
응.
중간에 나오는 영빈 솔로 말고 마지막에 나오는 영빈 솔로.
아, 둘 다 좋은데. 둘 다 좋아요. 근데 안무가 한 번 다 바뀌었다고. 그래서 뮤비 안무랑 무대에서 하는 거랑 다른데 잘 바꾼 것 같아요. 어떤 점을 어필해야 되는지 이제 안 것 같아가지고 저는 만족을 하는데 이렇게 포카가 나오면 곤란해요. 언박싱을 다 마쳤고요. 굉장히 우여곡절이 <laughs> 많았지만 결국에 제가 로운 포카를 먼저 뽑아서 오빠가 저녁을 사주게 되었습니다. 영상통화 팬싸에 떨어진 건 아쉽지만 앨범 포카가 중복으로 나온 게 더 슬퍼요.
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안녕!
안녕.